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빨갱이들을 전쟁 없이 몰아낼 수 있을까요? 저는 불행하게도 우리가 전쟁을 거쳐야지만 빨갱이들을 제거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쟁 준비를 해야 돼요. 다만 우리가 총칼을 들이대는 그런 전쟁을 하기 전까지는 빨갱이들이랑 뭘로 싸워야 할까요? 말로 싸우는 거죠, 말로. 우리가 우리 국민들 중에 30%, 40%는 중국 공산당의 선전선동에 넘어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제정신이 들게끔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역시 우리가 말을 잘해야 됩니다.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정확한 사실을 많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빨갱이들은 없애자라고 외치기도 해야 되겠습니다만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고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빨갱이들이랑 싸울 때 꼭 필요한 지식 몇 가지만 시간이 없어서 아주 빠른 속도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외우려고 노력을 하시고 잘 안 되겠죠? 유튜브 보시면서 꼭 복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첫째, 6.25는 우리가 잘 모르는 건데 처음부터 끝까지 중공군과의 싸움이었어요. 남침 전에 중공군의 최정예 부대 팔로군 소속의 3개 사단을 북한 괴뢰군에 편입해서 걔들이 선봉에 섰었습니다. 이렇게 6.25는 처음부터 중공군 정예부대랑 싸우기 시작한 거예요. 휴전까지 중공군이 몇 명 참전했는지 아십니까? 300만 명이 참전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6.25는 처음부터 끝까지 중국 공산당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오늘날 북한이 30개 내지 100개 핵탄두를 가지고 있고 각종 미사일을 개발했습니다. 이거 누가 도와준 걸까요? 중국 공산당이 도와주지 않았으면 불가능했습니다. 오늘날 북한의 핵미사일 무장은 전적으로 중국 공산당의 공작이다. 이러면 우리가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때 사드를 배치했다고 발광을 떨었는데 중국 공산당은 우리를 겨냥해서 사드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의 레이더를 배치했고 핵미사일을 배치해놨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또 고구려 발해가 자기네 역사였다라고 주장하고 심지어는 최근에 시진핑이 뭐라고 그랬어요? 한반도 자체가 중국의 영토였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또 아리랑, 김치, 한복을 비롯해서 대한민국의 고유문화가 다 자기네 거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뭐가 자기네 거라고 우겼을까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삼겹살이 자기네 거라고 우겼어요.
중국 공산당은 통일전선 공작기구 공작원 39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겁니다. 공작원 39개를 배치해서 통일전선 공작을 펼치고 전국 곳곳에서 간첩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대한민국을 저 티베트나 위구르처럼 자기네 속국으로 만들려는 게 속셈입니다. 우리 입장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우리가 오늘 중국 공산당을 규탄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지만 결코 만만한 집단이 아닙니다. 인류 역사상 최강의 독재 집단이고 최악의 깡패 조폭 집단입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도둑질, 강도질, 깡패질하는 조폭이에요. 우리 힘으로는 결코 이것들을 싸워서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역사 이래 최강의 조폭 집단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인권이라는 가치를 공유하는 미국, 일본과 동맹을 맺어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미일 가치, 기술, 경제, 안보 동맹을 강화하는 윤석열 정부의 외교 안보 정책을 우리가 강력하게 응원을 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습니다만 그건 그거대로 비판을 하되 한미일 동맹을 더욱 강화하고자 하는 윤석열 정부의 외교 안보 정책은 강력하게 지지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며칠 전에 싱하이밍에 대해서 점잖게 결코 용서할 수 없다, 나가야 된다라고 말을 했어요. 싱하이밍을 만약에 우리가 추방하지 못하면 대한민국의 국격이 무너지고 중국 공산당은 물론 전 세계가 우리를 만만하게 볼 겁니다. 저는 윤석열 정부가 싱하이밍을 내쫓을 거라고 믿습니다만 반드시 내쫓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싱하이밍이 만약에 나가면 그 다음 중국 대사로 누가 올 건가 벌써 한 놈이 거론되고 있어요. 지금 버마의 중국 대사로 있는 천하이라는 놈이 있습니다. 이 자식은 뭐라고 얘기했냐? 우리한테 소국이 대국에 대항해서야 되겠냐? 사드를 배치하면 엄청난 고통을 주겠다. 이따위 막말을 공개적으로 한 새끼입니다. 천하이는 절대로 대한민국에 발을 들이게 해서는 안 됩니다. 대사는커녕 대한민국에 여행도 오게 해서는 안 돼요. 천하이밍을 만약에 천하이를 이 한국 대사로 배치한다는 얘기가 들리는 순간 우리가 골겨야 됩니다. 윤석열 정부에 경고합니다. 싱하이밍이라는 늑대를 내쫓고 천하이라는 호랑이를 들이밀면은 윤석열 정부를 더 이상 지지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싱하이밍한테 아양 떨면서 후쿠시마 처리수 방류 문제 공동 대응하자. 어떤 놈이 이야기했습니까, 여러분? 예, 직제명이를 했습니다. 반일 선동에 부역하고 외세를 끌어들여서 반란을 도모한 놈입니다. 후쿠시마 괴담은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후쿠시마 괴담은 중국 공산당 또 북한 그리고 남한의 주사파가 한미일 동맹을 깨기 위해서 만들어낸 거짓말 선동입니다. 이 만약에 후쿠시마 선동에 우리가 밀리게 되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맞습니다.
반드시 이겨내야 됩니다. 이 광우병 난동을 주도한 195개 단체가 후쿠시마 괴담을 지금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 아시아의 중국 공산당, 북한 괴뢰 도당, 또 대한민국의 주사파 빨갱이 새끼들이 다 같이 골기했습니다. 이 후쿠시마 괴담은 어쩌면 최후의 전쟁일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후쿠시마에서 지금 일본 원전에서 처리수 방류한다고 그러는데 그건 안전하다는 게 이미 대규모 실험을 통해서 입증이 됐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2011년에 사고가 나가지고 아무 대책 없이 2년 동안이나 그 오염수를 콸콸콸콸 방류했어요. 그래서 지금 12년이 흘렀습니다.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여러분?
아무 일도 안 일어났습니다.
아무 일도 안 생겼습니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났습니다.
지금 그때 내보낸 원전수의 1000분의 1도 안 되는 그거를 더 처리를 해서 내보내겠다고 하는데 시비를 거는 놈들이 바로 빨갱이 새끼들입니다.
맞습니다.
문재인이가 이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해서 뭐라고 보고서를 냈어요? 문재인이가 모르십니까, 진짜? 아, 이거 모르시는구나. 이러면 곤란합니다. 우리가 이 중요한 사실을. 문재인 정부 때 후쿠시마 이 처리수가 아무 문제가 없다고 문재인 정부가 보고서를 냈어요. 우리가 이걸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또 미국이나 캐나다고 이게 아무 문제 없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원자력 학회를 비롯해서 국내외 석학들이 다 안전하다고 보증하고 있어요. 아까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여기 한 컵, 두 컵 계속 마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얼마든지 마시겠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저도 마시겠습니다.
또 엉뚱해 저 태평양 섬나라 아주 조그만 나라 몇 개가 이 후쿠시마 오염수가 문제가 있다고 지적되는데 여러분, 중국 공산당이 얘들을 상대로 공작을 한 겁니다. 중국 공산당이 이렇게 무서운 놈들이에요. 저 태평양 섬나라까지 전부 다 삶았어요. 이 와중에 중국이 부른다고 저 더불어민주당 의원 12명이 쭈루루 달려가서 중국 공산당 시중을 들었습니다. 또 여러분, 끝으로 국회의원 103명이 작년 12월 달에 한중의원연맹이라는 이상한 단체를 만들었어요. 무려 103명이. 아니, 중국에 제대로 된 국회가 있습니까?
인민정치협상회의라는 거는 중국 공산당의 거수기 꼭두각시에 불과해요. 그런 놈들이랑 한중의원연맹을 맺은 놈들은 도대체 어떻게 된 놈들입니까? 이 103명 중에 35놈이 국민의힘 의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 103명 명단을 우리가 반드시 외워서 내년 총선에 국회에 절대 발을 들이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그 103놈은 반드시 제거해야 돼요. 이게 국장급 대사가 공갈 협박 내정간섭을 하고, 또 여러분 최근에 어떤 살떨리는 일이 있었습니까? 대한민국의 반도체 공장을 그대로 옮겨서 중국에 짓겠다는 간첩들이 한 200여 명 되는 간첩들이 잡혔어요. 이게 중국 공산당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이 짓을 하는데도 한중의원연맹에서 입도 뻥끗 안 하고 있어요. 저는 그런 들 중에 상당수가 중국 공산당 간첩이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여러분. 끝으로 여러분 같이 구호 외치시겠습니다. 싱하이밍 추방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민주당은 해산하라! 한중의원연맹 해산하라! 한미일 동맹 사수하자! 천멸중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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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필승!
공갈 협박, 내정간섭, 싱하이밍 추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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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분노한다. 지난 6월 8일은 6.25의 전범국 중국으로부터 다시금 국가적 희욕을 당한 날이다. 대한민국 국회의원 과반수가 넘는 의석을 차지한 제1야당 대표 이재명이 겨우 국장급인 중국 대사 싱하이밍 앞에서 공손하게 두 손을 모으고 대한민국을 겁박하는 소리를 경청했다. 이재명의 참모들은 그걸 꼼꼼하게 받아 적었다. 개망신이라는 단어 말고는 이 장면을 제대로 표현할 길이 없다. 싱하이밍은 오만불손한 자세로 무려 15분 동안이나 공갈과 협박을 늘어놓았다. 힘에 의한 대만 현상 변경에 반대한다는 우리의 입장이 한중 관계를 어렵게 한 원인이라고 깡짜를 부렸다. 미국이 승리하고 중국이 패배할 것이라는 배추는 분명히 잘못된 판단이라고 노골적으로 협박했다. 최근 한국의 대중국 무역 적자가 확대되는 원인과 책임도 한국에 있다고 우겼다. 이에 대해 이재명은 지역 안정을 위해 계속 노력해 달라는 어처구니 없는 말로 해답했다.
지역 안정을 해치는 주범은 바로 중국 공산당이라는 사실을 일부러 외면한 것이다. 이재명은 일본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 방류와 관련해서는 가능하면 목소리도 함께 내고 또 공동의 대응책도 강구해 봤으면 좋겠다고 반일 선동을 공모했다. 이와 동맹에 반대하고 중국 공산당과 함께 하겠다는 반역적 입장을 분명히 천명한 것이다. 우리는 더불어민주당의 지속적인 친중 행각을 똑똑히 기억한다. 문재인 정권은 중국 공산당에게 소위 삼불일한을 선서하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험에 빠뜨렸다. 문재인은 2017년 12월 시진핑에게 불려가서 3박 4일 10끼의 식사 중 8끼나 소위 혼밥을 하고 수행원들이 폭행을 당하는 수모를 겪어도 얌전하게 침묵했다. 제2의 삼전도의 굴욕이었다. 중국 공산당은 공공연하게 대한민국의 독립과 주권을 무시하고 복종을 강요한다. 우리의 주권적 결정에 대해 사사건건 시비를 걸고 공갈과 협박을 자행한다. 사드 배치를 반대했다. 나토 정상회의 참여를 반대했다. 인도 태평양 경제협력체 참여를 반대했다. 반도체 동맹 참여를 반대했다. 대한민국을 속국으로 여기지 않고서는 감히 보일 수 없는 기본 만장한 작태이다. 중국 공산당은 인류를 상대로 전 세계를 상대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전쟁 소위 초한전을 벌이고 있다. 세계 각국에서 간첩질, 도둑질을 일삼고 남의 나라 영토와 영해를 제거시려고 우기며 주먹을 휘두른다. 이런 놈들이 짝대 새끼들입니다. 쌍깨들.
중국 공산당은 자국민도 노예로 만들어 착취 억압하는 조직 폭력배들이다. 티베트족과 위구르족을 상대로 민족 자체를 말살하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다. 수용소에 가둬 강제 노동을 시키고 산채로 장기를 적출하고 부녀자들과 심지어 아동들에게까지도 온갖 잔악한 짓을 일삼는다. 일국 양제의 약속을 짓밟고 홍콩인들의 자유와 인권을 유린했다. 자유대만에 대해서는 수시로 군사적 도발과 함께 전쟁 위협을 가하고 있다.
국민을 숨막히게 하는 감시와 통제, 상상을 초월하는 부패와 빈부격차, 그리고 기독교, 불교, 이슬람교, 파룬궁에 대한 가혹한 박해로 인해 중국인들의 꿈은 중국을 탈출하는 것이 되고 말았다. 다행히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우리 외교 안보의 중심축이 미국이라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다. 사드 배치에 대해서는 명백히 우리의 주권적 영역이라며 수평적 대중관계를 강조했다. 사드 배치 철회를 주장하려면 국경에 배치한 장거리 레이더를 먼저 철수하라고 중국 공산당의 억지를 정면에서 통박했다. 우리는 한미일 정상이 작년 11월 13일 프놈펜 정상회담에서 발표한 공동성명에 주목한다. 한미일 3국의 동맹이 자유와 인권의 가치를 공유하는 안보, 경제, 기술 동맹임을 분명히 했다. 한반도와 동북아뿐만 아니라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포괄적 협력과 적극적 역할을 다짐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진영과 중국 공산당의 결전을 앞두고 대한민국의 안보와 번영을 위해 필수적인 장치가 마련된 것이다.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와 함께 이 성명을 열렬히 환영하며 자축한 바 있다. 중국 공산당의 패망을 알리는 조종이 요란하게 울리고 있다. 온 인류가 중국 공산당의 만행과 폐악질에 눈을 떴다. 자유민주진영과 중국 공산당의 세계적 대결이 절정을 향해 치닫는 중이다. 중국 공산당의 몰락이 임박했다. 자유민주진영과 중국 공산당이 동행하던 시대, 그래서 우리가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며 양다리를 걸칠 수 있던 시대는 끝났다. 안미 경중이 아니라 한미일 안보 경제 기술 공동체 시대다. 윤석열 정부에 엄중하게 요구한다. 공갈과 협박으로 내정 간섭을 일삼는 싱하이밍을 즉각 추방하라!
추방하라! 추방하라!
반일 선동에 가담하여 친중 반역하는 이재명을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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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민주주의 만세!
만세!
한미일 동맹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천멸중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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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3년 6월 25일 CCP 아웃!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에서 올라오고요. 제가 아침에 5시 40분 차를 타고 서울역으로 왔습니다. 인천에 가서 제 제자가 교회 목회를 하고 있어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곧장 제가 이곳으로 왔습니다. 원래 이게 코레일이 토요일하고 주말에는 교통비 할인이 안 됩니다. 그래서 주중에는 할인이 되는데 경로우대 30% 할인이 되는데 이 주말에는 할인이 안 돼요. 그래서 교통비만 하더라도 제가 왕복으로 끊으면 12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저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부산에서 지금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것이 2030년 월드 엑스포입니다. 이 월드 엑스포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월드 엑스포가 성공하게 부산에 유치만 되면은 대한민국이 초일류 정상국가로 가는 것은 틀림없고 G2로 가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일자리 창출이 50만 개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경제적 창출이 61조 원이나 우리가 경제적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광객이 5천만 명이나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적어도 6개월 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경제가 팡팡 돌아갈 수 있게 되고 대한민국이 새롭게 거듭나는 큰 대회가 되는데, 지난 19일 날 제가 서울에 와서 국회의사당, 광화문, 그리고 청와대, 그리고 서울역에서 우리 기독교 봉사단이 와서 퍼포먼스를 하고 홍보 유치 활동을 하고 갔습니다. 그날에 대통령께서 프랑스 파리에 가서 제4차 PT를 가지고 영어로 연설하고 하는데, KBS 기자라는 사람이 뉴스 보도를 하면서 부산 엑스포라는 말을 안 하고 북한 엑스포라고 말을 했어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 언론이 이게 말이나 됩니까? 예? 중국 공산당이 우리 대한민국에 어떻게 침략을 하고 어떻게 해악질을 했는 것이 이게 정확하게 기자라는 사람들이 방송 언론이라는 것들이 정확하게 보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왜 편파적으로 보도하고 국민이 내는 시청료를 가지고 지네들 월급 타먹고 지네들 퇴직금 타고 지네들 뭐 억대의 어떤 연봉을 받고 있으면서도 왜 그런 그따위 짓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것은 우리 국민들이 좀 깨어나지 않아야 되냐, 깨어나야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잠자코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부산도 처음에 서울특별시 다음에 부산광역시라고 했는데 부산도 인구가 점점 줄어들어서 지금 부산 인구가 350만이 안 됩니다. 지금 부산 인구가 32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 이제 이 모든 것이 중국 공산당 문제가 되겠지만 우리 내부적으로도 우리 국민들 스스로 깨어나야 됩니다. 제가 구호 외치겠습니다. 국민이여 깨어나라! 깨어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깨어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깨어나라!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자학원 실체알리기 운동본부 김희주 고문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지난 6월 8일 중국목 폭언 한 발이 이곳 명동에 터졌습니다. 싱하이밍 대사의 미국 편에 서면 반드시 후회한다는 협박성 망언이 우리의 애국심을 건드렸습니다. 우리말로는 미국만 믿고 까불다가는 큰 코 다친다는 겁박성 훈수에 그만 우리의 민족 감성성이 촉발되었습니다. 그것이 어찌 순간적인 입놀림에서 튀어나온 인사이겠습니까? 그건 중국의 본색, 곧 우리의 역사를 지우려는 동북공정과 세계 재편한 꿈을 꾸는 중국몽을 은연중 가장 리얼하게 드리는 철저히 계산된 발언이자 속셈인 것입니다. 이런 우리나라의 주권을 우려한 심각한 참사입니다. 이는 우리의 가치관을, 자존심을, 미래의 삶을 참전한 무례한 내정간섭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또 더욱 가관인 것은 중국 대사관 만찬석에 지발로 걸어들어간 제1야당 대표 이재명이라는 자의 꼴불견입니다. 저자는 중국몽에 부하 내동하여 우리나라의 정체성을 부인하고 국경을 모욕하는 대사의 혼신을 들이며 두 손 모으고 눈만 깜빡이는 저 굴종적인 모습이 온 세상에 중계되었습니다. 저쯤 되면 국가는 안적이도 없고 세법에만 관심 쏟는 돌팔이 정치인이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공자학원으로 돌아가 봅니다. 공자학원은 신대사가 아끼고 아끼는 중국 비밀정보기관입니다. 그 설립 명분이야 양국 문화 교류 증진, 우호 협력 강화 등 다 듣기 좋은 말입니다. 그러나 신대사는 중국몽 실현에 전력 투구하고 있습니다. 모택동 창안과 공산당의 은혜가 동해바다 보다 든든한 노래를 틀어놓고 6.25는 한미원조라고 미워하는 등 친중 영향력 확대에 정신이 팔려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공자학원에 딱 좋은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공자라는 이름만 들어도 존경심을 표하는 경향인데다가 거기에 장학금, 운영비 지원, 무학 알선 등 각종 혜택을 먹잇감으로 던져놓으니 중국어 배우자고 부다를 떨며 줄을 잇게 됩니다. 공자학원을 마치 세상 학당인 줄 알지 설마 중국 공산당 찬용 학원일 리야 의심조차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간파한 우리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와 중국 아웃 CCP는 찬바람 더운 바람 가리지 않고 길거리에서 수년 동안 줄기차게 외쳤습니다. 공자학원은 공자가 없는 한낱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공작기구라고 말입니다. 처음 우리의 목소리는 메아리 없는 외침이었지만 날이 갈수록 달이 갈수록 그 울림은 더욱 깊고 더욱 높게 퍼지고 있습니다. 속담에 작은 물방울이라도 오랜 기간 같은 자리에 떨어지면 돌에 구멍을 뚫는다는 말대로 부단한 우리의 외침에 마침내 우리 국민들은 비로소 공자학원이 그냥 공자학원이 아니로구나, 중국 공산당이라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신대사의 이번 오만한 발언은 공자학원이 바로 중국 공산당 한국 지부임을 실토한 꼴이 되고 말아 공자학원은 더 이상 이 땅에 공자학원이 있을 명분도 이유도 사라졌습니다. 싱하이의 대사는 들으시오. 얼마 전 시진핑은 중국 블링컨 국무장관에게 국가 간 상호 존중하고 성의를 다 하자고 했는데도 싱대사는 유독 대한민국에만 중국 배팅 운운하며 외교상 갑질을 서슴지 않았소. 또 우리 대통령을 보고 속되게 불령치라고 했죠. 외교상의 예가 아니면 말하지 말라고 했거늘 어찌 공자학원 운영한다면서 공자의 미래 물음도 모른단 말이오. 그에게 다시 돌려주겠소. 그 주둥이 닥치시오. 주둥이 닥치란 말이오. 또한 입에 침에 마르기도 전에 딴소리하는 거짓쟁이 이재명에도 경고합니다. 중국통은 무슨 중국통이요? 그건 개꿈이요. 얼른 깨어나 그 경박한 일룸 입놀림을 바꿔 진정성 있게 국민 앞에 사죄하시오. 신대사에게 허를 굽혀 훈시를 듣던 그 공손한 공손한 자세로 국민에게 사죄하시오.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오늘은 6.25 73주년 기념일입니다. 400여 년 전 이순신 장군께서는 아무리 평화롭게 살더라도 전쟁을 잊으면 위태로워진다고 경고했습니다. 오늘날 되새겨보면 공산주의의 망령을 잊으면 반드시 위태로워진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공산주의는 인간 본성에 반하는 달콤한 환각제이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빠지면 개인과 사회는 물론이고 국가가 파탄납니다. 자유가 없어집니다. 우리의 미래가 막히게 됩니다.
이제 곳곳에 드리운 공산당의 음흉한 그림자를 한시밖에 지워야 됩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을 따르는 이 땅의 주사파 무리들도 깨끗이 도려내야 합니다. 여기에 모이신 여러 우국충정의 열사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결기를 다지기 위해 다같이 힘차게 복창합시다. 싱하이밍 대사 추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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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자학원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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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